직장에서 성공하는 사람들, 인간관계, 부부관계가 좋은 사람들에겐 한 가지 공통점이 있다. 바로 강한 설득력을 갖고 있다는 것. 여기서 설득력은 상대와 신뢰를 쌓고 상대의 생각을 읽어내고 상대가 나의 생각에 동의할 수 있게 하는 모든 과정을 말한다. 내 주장을 설득력 있게 내세우고 상대의 마음을 자연스럽게 움직이는 방법은 무엇일까? 일. 설득하기 전 경청한다. 가정이나 직장에서의 불화는 말을 잘 못해서가 아니라 말을 잘 듣지 않는 데서 비롯된다. 첫인상이 좋은 사람도 자기 할 말만 하면 호감도는 확 낮아진다. 단순히 입을 다물고 있다고 해서 경청은 아니다. 제대로 된 경청은 어떻게 하는 걸까? 경청의 법칙 일. 끼어들지 않는다. 청자의 생각은 화자의 말보다 빠르기 때문에 상대방의 말에 끼어들고 싶은 욕구가 치솟는다.
지난주에 한남동에서 하는 전시회에 갔는데.
어, 저도 거기 갔어요. 그 전시 너무 좋죠.
말이 끊기는 순간 말하던 사람은 이야기의 흐름과 리듬을 잃게 되고 대화의 주도권을 빼앗긴다. 상대에 대한 호의는 당연히 사라진다. 말에 끼어드는 것과 더불어 또 다른 나쁜 습관은 상대방의 말을 자신이 완성하는 것이다. 이번에는 그 어떤 네네, 그 어떤 문제도 생겨서는 안 되겠죠. 상대방의 말을 완성하는 것은 주의 깊게 듣고 있다는 표시일 수도 있지만 이것이 반복되면 상대방의 자존심을 건드릴 수 있다. 지속적으로 이런 경험을 하면 순간적 불쾌감을 넘어 당신에 대해 나쁜 감정을 가질 수밖에 없다. 경청의 법칙 이. 성급히 충고하지 않는다. 상대를 돕고 싶을 때, 한시라도 빨리 지지하는 마음을 표현하고 싶을 때 자주 발생하는 일이다. 요즘 들어 여자친구가 연락이 뜸해져서 마음이 식었나 걱정되네. 야, 됐어. 그냥 헤어져. 걱정할 가치도 없어. 상대의 말이 끝나기도 전에 조언을 하면 상황을 더 구체적으로 파악할 수 없고 상대는 할 얘기가 남았지만 말문이 막히고 만다. 경청을 제대로 하기 위해서는 상대의 말을 다른 말로 바꿔 표현해보자. 이때 자신의 생각을 덧붙이지 않는다. 그러니까 여자친구가 연락이 뜸해져서 마음이 떠난 게 아닐까 걱정된다는 거지? 음, 맞아. 그러면 상대는 듣는 이가 자신의 말을 이해하려 노력한다고 느끼며 진심으로 들어주어서 고마운 마음을 가지게 된다. 상대방의 말을 얼마나 잘 듣는가에 따라 관계가 좋아질 수도 나빠질 수도 있다. 그만큼 경청은 소통에서 굉장히 중요하다. 이.
거짓 약속을 하지 않는다. 설득을 하기 위해서는 평소에 신뢰를 쌓는 것이 중요하다. 사람들이 신뢰를 잃는 행동 중 하나는 무의식 중에 지키지 않을 약속을 하는 것이다. 이번 축구 경기 정말 기대 중이에요. 제가 축구협회에 아는 사람이 있는데 표를 구할 수 있을지 알아볼게요. 예를 들어 고객에게 가벼운 약속을 던지고 금방 잊어버리는 경우다. 반면 고객은 그 약속을 매우 기대하고 있다. 고객은 직원의 연락을 기다리지만 연락이 없고 심지어 다음 만남에서 이전의 대화조차 기억하지 못하면 고객은 직원에게 신뢰를 잃는다. 이 정도 약속도 잊어버리는데 일은 제대로 하겠어? 대부분의 경우 말한 사람은 잊더라도 들은 사람은 기억한다. 당신에겐 별것 아닌 가벼운 약속이 상대방에게는 중대한 일일 수도 있다. 지키지 않을 가벼운 약속은 애초에 하지 않는 것이 좋다. 삼. 관계를 망치는 말습관. 닫힌 소통. 열린 소통은 건강한 관계를 형성하고 다른 사람들이 당신의 관점에 설득되게 만든다. 반면 닫힌 소통을 하는 사람들에겐 여러 문제가 발생한다. 닫힌 소통 유형 일. 단정형. 그는 만나본 사람 중 최악의 상사야. 그 집 카푸치노는 우리나라에서 단연 최고지. 그들은 사상 최악의 축구팀이야. 이렇게 단정적인 발언을 하면 일개 의견이 마치 진실처럼 여겨진다는 문제가 있다. 사람들은 이런 사람과의 대화를 피하게 된다. 내가 만나본 사람 중 그가 최악의 상사인 것 같아. 나는 그 집 카푸치노가 우리나라에서 단연 최고라고 생각해. 내가 보기에는 그들이 사상 최악의 축구팀 같아. 단정적 발언을 하지 않고 열린 소통을 하려면 나의 의견임을 밝히는 언어를 사용해야 한다. 나는이라는 말을 집어넣어보자. 나를 사용해 말하면 자신감 있게 들릴 뿐더러 사람들도 당신의 말에 좀 더 마음을 열게 된다. 닫힌 소통 유형 이. 과장형. 그는 매번 회의에 늦어. 난 그 선생님한테 배우는 게 하나도 없어. 우리가 단연 업계 최고야. 모두, 항상, 절대, 유일하게, 누구든 같은 단어들은 강조하기 위해 사용할 때가 많다. 하지만 이런 말들은 부정확하고 과장된 경우가 많다. 그는 회의에 자주 늦더라. 난 그 선생님한테 배우는 게 거의 없어. 내 생각에 우리는 업계 최고야. 거의, 대개, 보통, 일반적으로 같은 표현을 사용하고 적절한 부분에 나라는 단어를 집어넣어보자. 극적인 요소를 줄이면 대화의 여지가 늘어난다. 진정으로 상대의 마음을 움직이고 싶다면 논리와 숫자를 앞세워 상대를 이기겠다는 마음부터 버려야 한다. 설득은 진심과 공감으로 상대를 이해하고 신뢰를 얻는 일이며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일이다.
세계 최고의 의사소통 전문가가 전하는 섬세한 대화의 기술, 설득의 디테일.
이 콘텐츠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